정봉주 전 의원이 잠시 전에요, 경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좀 했나요?
네, 그러니까 좀 전에 2시에 경찰에 출석을 했는데요. 서울지방경찰청에 출석했는데 자신이 기자들을 고소했잖아요.
예.
최초 보도한 그 매체 기자 2명과 다른 매체 기자 4명에서 총 6명을 고소를 했다가 나머지 4명의 기자는 또 취하하고 지금 현재는 최초 보도한 그 언론사의 기자 2명만 고소를 한 상태가 됐거든요.
예.
이 2명을 고소한 이유에 대해서 소명하는 고소인 조사가 지금 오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시에 출석을 해서 2시부터 지금까지 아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을 건데요.
예.
이 출석하는 과정에서도 또 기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했는데 그 부분이 아마 저희가 준비가 그 영상이 됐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그 모습 보고 추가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신 사진 780장은 뭐 입증하시겠다는 취지인가요?
그 당시에 지금 문제되고 있는 2011년 12월 23일에 정봉주 의원 전 일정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으셨던 이유도 있으신가요?
일부러 공개하지 않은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입수해서 분석하는 데 좀 시간이 걸렸고요. 장수가 많아서. 그리고 뭐 이제 신빙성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법정 증거로 제출하는 거니까 <coughs> 단순히 언론에 공개하는 수준이 아니라 증거로 사용할 수준이 되는지를 저희도 확인을 해봤어야 되거든요.
성추행 주장한 피해 당사자를 고소하지 않은 이유는 뭔가요?
미투 피해자라고 자처하는 인물들이 자신이 피해자라고 이제 나오는 것을 저희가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언론기관이 제대로 검증을 거쳐서 보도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저희가 문제를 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고소하지 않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런 사람이 서울시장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입장을 밝혔는데 그거는 이후 조사에서 왜 그날 택했는지 그건 아마 조사 과정에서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성추행 사실 자체가 없었다는 건가요?
성추행 사실은 없었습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이상의 내용들은 저희가 들어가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수사기관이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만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이제 들어가시죠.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관심은 그 780여 장의 사진이 어떤 거냐는 거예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일단 성추행 사실이 없었고 호텔에 간 적도 없다.
예.
그걸 입증해줄 그 2011년 12월 23일 당일 오후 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자신의 행적이 전문 사진기사에 의해서 사진이 찍혔고 그게 거의 뭐 동영상처럼 780장이 촬영된 게 그대로 남아있다.
예.
이걸 경찰에 제출할 건데 이 사진이면 자신의 모든 그 성추행과 관련된 의혹들이 다 해소가 될 거다라고 지금 정 전 의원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지금 그 얘기를 하면서 오늘 경찰에 출석하는 그 모습인데요. 왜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냐라고 기자가 물었잖아요.
예.
사실 저 사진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는 지난 16일부터 정 전 의원이 계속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런 사진이 있다라고. 그래서 그러면은 왜 보여주지 않느냐를 두고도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이제 제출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예.
저는 한 가지 남는 의문점이 뭐냐면 16일에 이런 사진이 있다라고 정 전 의원이 발표를 했었고 16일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민주당에서 이 정 전 의원의 서울시장 출마를 위해서 복당을 지금 신청했다가 이제 보류된 상황인데 신청을 했을 때가 바로 그날이었거든요.
예. 그랬죠. 예.
신청해서 복당 심사가 이루어지던 때가 16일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 성추행 의혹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라면 왜 민주당 자격심사위원회가 열릴 때 거기에 제출하지 않았는지.
그렇죠. 당연히 드는 의문입니다.
예, 그 민주당 최고위원회가 열려서 만장일치로 정 전 의원의 복당을 불허했거든요.
예. 예.
만장일치로. 그때 왜 이걸 제출해서 소명하지 않았는지. 민주당 최고위원회에도 정 전 의원이 뭐 2시간 정도 가서 자신의 혐의에 대해서 소명을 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왜 그때 소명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여전히 의문점이 지금 남는 상황인데 어쨌든 이 사진은 아직 언론에 공개가 안 됐는데 오늘 밤에 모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개를 하겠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사진이 나오면 보고 예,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봐야겠네요. 예. 최진봉 교수님, 또 변호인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 폭로한 여성을 고소한 게 아니고 언론사를 했느냐.
예.
거기에 대해서 언론사가 검증을 제대로 해서 보도를 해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성폭력, 성추행 관련해서 이게 검증이 가능한 겁니까?
그렇죠.
언론사가?
검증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지만 상당히 어렵죠.
예.
그러니까 언론사가 어떤 사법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언론사의 기자들이 최대한 노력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보도하기 전에 너무 이렇게 만약에 사실관계 전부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사법권도 없는데 경찰이나 검찰처럼 사법권이나 있으면 강제조사를 할 텐데 뭐 답변을 안 하거나 어디 가서 물어봤는데 얘기 안 하면 결국 정황 증거를 보고 사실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면 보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의혹 수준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도가 나온 다음에 검찰이나 경찰이 사법권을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렇다고 하면 언론사가 왜 모든 걸 다 확인하고 기사를 쓰지 않았냐고 얘기한다고 하면 그건 좀 무리한 요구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언론사는 문제가 되는 의혹이 된다고 하면 그 의혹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여론을 상기시킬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사법기관이나 아니면 정부가 그걸 파헤치고 문제에 대해서 더 밝혀낼 책임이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언론사가 일부러 거짓 허위 보도를 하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정말 타겟으로 해서 그 사람을 어떤 뭐 안 좋은 길로 빠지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했다고 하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누군가 피해자가 있고 피해자의 진술이 있고 그 진술이 상당히 믿을 만한 정황 증거가 있다고 하면 언론사는 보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이제 언론사의 보도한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삼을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저는 이제 정몽준 전 의원 측에서 저렇게 언론사를 상대로 특히 특정 언론사, 그 보도를 처음 했던 언론사를 상대로 해서 저렇게 강하게 나온 이유는 다른 언론사에게 이게 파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의도 때문에 조금 우려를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한 언론사를 통해서 고소를 해놓으면요, 다른 언론사들이 기사를 쓸 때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본인들도 고소를 당할 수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어찌 보면 전략적으로 정몽준 전 의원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더 확산되지 않도록 막기 위해서 언론사를 대상으로 해서 고소를 진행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또 교수님 의견과 약간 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자면 최근에 그 수주 동안 기자들의 전화를 좀 받았습니다.
예. 예.
이러이러한 제보를 받았는데 이걸 보도해도 되겠냐, 법적으로 문제 없겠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제 저희 직업상 굉장히 보수적으로 소극적으로 이야기했을 수밖에 없었고, 그 영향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건들은 하나도 보도가 안 됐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결국은 언론기관 입장에서도 의혹 단계인지 아니면 담당 기자 또는 데스크가 볼 때 이 정도면 확실하다.
예.
보도에도 나중에 틀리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런 판단, 그런 확신이 없다면 보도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맞지 않겠느냐. 뭐 단독, 특종에 대한 욕심보다 이게 지금 이 국면은 한번 보도가 되고 나면 그 사실 여부를 가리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럼 그 후에 억울한 일이 나중에 밝혀진다 하더라도 출마를 못하거나 또는 출마를 한다 하더라도 낙선하거나 아니면 정당 당원 자격을 회복하지 못하거나 현실적인 그런 불이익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일반적인 경우보다도 좀 더 보수적, 소극적으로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런 의견도 제시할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이윤택 씨 같은 경우에 김남국 변호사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성폭행이 안 들어갔습니다.
네. 네, 성폭행이 안 들어간 이유는 사실은 피해자가 성폭행과 관련된 피해자 진술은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윤택 씨가 저질렀던 범죄가 있었던 기간을 보게 되면 1999년도부터 해서 거의 17년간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여러 가지 범죄 중에서 전부 다 공소시효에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벗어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찰로서도 최대한 이 혐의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노력은 했지만 고소할 수 없는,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범죄에 대해서는 할 수가 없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피해자 측에서 이야기를 한 범죄 사실은 모두 62건인데 그중에 24건만 적용이 되었고요.
예.
또 이 부분과 관련해서 경찰에서 이 공소시효를 적용하기 위해서 상습 강제추행이라고 하는 범죄를 적용을 했는데요. 이 상습 강제추행을 보게 되면 상습성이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 공소시효가 지난, 이미 공소시효가 끝난 범죄라고 하더라도 처음과 끝이 하나의 포괄적인 하나의 범죄다라고 봐가지고 가장 마지막에 있었던 이 범죄의 공소시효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미 지난 범죄까지 포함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경찰로서는 물론 이제 많은 범죄 사실이 좀 빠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이 공소시효를 배제하기 위한 노력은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 아. 예. 예. 뭐 그래도 24건도 많습니다. 지금 보면. 근데 이 피해자 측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것 말고도 뭐 횡령 등등 여러 가지를 좀 고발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이윤택 연출가로부터 성폭행 혹은 뭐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이 피해자들의 변호인단이 오늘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예.
이분들의 주장이 지금 구속수사에 일단은 1차적으로 구속수사의 필요성을 굉장히 주장을 했습니다.
구속해야 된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윤택 연출가의 측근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피해자 측한테 연락을 해서 이걸 회유하거나 고소를 취하라고 종용하거나 이런 사례들이 지금 너무 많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 언론 보도로 인해서 뭐 추가로 댓글 이런 걸로 2차 피해도 받고 있는데 오히려 또 다른 2차 피해가 지금 생기고 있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생각하기 싫은 상황을 그 주변인들로부터 또 듣고 또 회유를 당하고 그 취하까지 심지어 종용당하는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변호인 측에서는 지금 얼른 구속을 시켜야 이런 종용들이, 이런 회유가 없어질 것이다.
음.
빨리 구속을 시켜야 된다라고 일단 1차적으로 주장을 했고요.
예.
두 번째로는 추가 혐의에 대해서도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상습 폭행과 상습 협박 혐의가 나왔습니다.
예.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단원들을 이 연습하는 과정에서 상습적으로 폭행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고막이 파열된 단원도 있고 이 여성 단원 같은 경우에는 머리채를 잡고 끌려가다가 머리채를 가위로 잘려서 머리카락이 뭐 듬성듬성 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버젓이 일어났고 피해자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경찰이 추가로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협박 부분이 있는데 그곳에서 그렇게 힘든 상황을 감당하지 못하고 뛰쳐나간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런 그 단원들한테는 거의 뭐 왕처럼 군림하면서 뭐 다시는 연극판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하겠다. 뭐 오디션 현장에서 만나면 네가 뭐라고 여기를 왔느냐 하면서 쫓아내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이 됐다고 하고요.
음. 예.
지원금 횡령 의혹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연극 하면서 지자체라든지 뭐 문화 관련 기구에서 이제 수억 원을 지원을 받았는데 그 돈을 어떻게 썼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가 다 철저하게 이뤄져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짧게요. 손수호 변호사님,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경찰이 신청을 했는데요. 검찰이 검토를 해서 청구 여부 결정했는데 지금 상황 보자면은 증거인멸 또는 증인에 대한 그 관련자들에 대한 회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검찰 단계에서는 청구할 것으로 보이고요.
예.
다만 영장이 발부될지는 법원의 판단을 또 받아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다음 사건은 폭행 부분만 인정이 되고 성폭행 부분이 인정이 안 돼서 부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사건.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가 성폭행에 대해서 무죄를 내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황이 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기준이 좀 중요하거든요. 앞으로 재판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아내가 자신의 친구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일단 주장하는 거죠.
예.
성폭행을 당하는 일이 있었고 성관계를 맺는 일이 있었고 그 일로 이제 아내가 이 친구를 고소했는데 재판부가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사건이거든요.
예.
그 무죄가 나오자마자 이 아내는 너무 좌절을 하고 분노하고 이 남편도 마찬가지고 결국에 이제 두 사람 모두 한날한시에 이제 숨을 끊는 생을 마감한 그런 사건인데 얼마 전에 저희가 굉장히 전해드렸었거든요.
예.
근데 이 사건에 대한 항소심이 1심에서 무죄가 나온 거였고요.
음.
항소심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부부가 생을 마감한 거였거든요.
예.
항소심이 어제 열렸습니다. 이 항소심 자리에서 일단 그런 이 지금 고소인들이 다 생을 마감한 상태니까 이게 얼마나 이 항소심 법정 분위기가 굉장히 그랬겠습니까?
예.
그 재판부에서 먼저 이 피고인에게 물어봤어요. 지금 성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이 남편의 친구에게 이런 상황이 됐는데 어떠냐라고 했더니 아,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라서 유감스럽다 라고 일단은 말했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덕적으로는 미안하지만 재판부가 무죄를 내린 데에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런 과정을 모두 생략하고 자신에게만 어떤 책임을 돌리는 이 여론이라든지 뭐 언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자기를 몰아가서 너무 힘들다 라는 식으로 자신의 무죄를 끝까지 주장하는 어떤 그런 취지의 진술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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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추가 내용은 탄원서를 제출하는 걸로 했는데 이 재판부에서는 그 당시에 재판부에서도 왜 우리가 무죄로 봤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는 이 아내와 이 성폭행한 당사자 사이에 굉장히 내밀한 대화가 오갔다는 겁니다.
예.
그 대화가 어떤 내용이냐? 이 아내의 이제 아이가 있는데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는데 이 고등학교 진학과 관련된 상담까지 이 성폭행을 했다는 이 성폭행 범하고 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성폭행, 협박을 하고 있는 성폭행범한테 그런 어떤 내밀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느냐? 그거 좀 아닌 것 같다.
예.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성폭행범으로 지목된 사람이 이 아내하고 이 관계가 어떻게 맺어졌는지를 설명하는데 일단은 아내를 불러내서 그 아내의 남편, 그러니까 자기 아내의 남편의 비밀을 폭로했다고 합니다. 이 비밀이 뭔지는 알려지지는 않았어요.
예.
어쨌든 비밀을 폭로하고 나서 이 비밀을 듣고 아내가 충격을 받으니까 그걸 위로해주기 위해서 이제 4일 연속으로 만났던 거고 그 4일 연속으로 만나는 과정에서 관계가 너무 가까워지면서 이 4일째 되는 날 모텔에 가서 그런 성관계까지 일어난 거다.
예.
그러니까 성폭행이 아니라 합의에 의한 어떤 갑작스럽게 관계가 가까워지면서 합의하에 맺은 성관계다 라고 이제 이 피고인의 주장하는 그걸 받아들인 거죠, 재판부는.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사건이 많아요. 지금 성관계, 성폭행이냐 합의한 관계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자기 자녀의 고등학교 상담 얘기를 상대방에게 했다는 거를 성폭행이 아니라는 근거로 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맞지 않다고 봐요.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그 정보를 알고 있었을 때가 언제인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두 사람이 함께 지금 부부가 이제 생을 마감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그 이제 유서 같은 걸 썼는데 유서의 내용을 보면 이 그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을 엄청나게 저주하는 내용들이에요.
그랬죠.
당신 때문에 1년 동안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아느냐. 근데 그 아이의 고민 상담을 과연 둘이 만나서 했는지 아니면 남편이 있을 때 같이 셋이서 친구였다잖아요. 남편하고 같이 있으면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입수했는지를 정확하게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그 정보를 알고 있었다는 이유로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겠죠. 이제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은 아내하고 만나서 얘기했다고 할 수 있지만 그 전에 이미 이 아이에 대한 상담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을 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거 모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피해자 두 사람이 다 사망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람 말만 믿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또 하나는 그게 무슨 성관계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러면 이 사람이 그런 관계였다.
예.
저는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이 말에 의하면, 설에 의하면 폭력적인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남편을 어떻게 하겠다고 협박을 했든지 만약에 또는 뭐 가족을 어떻게 하겠다고 협박을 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가해자 이 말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증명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단순히 4일 동안 있었고 4일 동안 상담을 해주다 가까워져서 모텔에 갔다. 이 말은 가해자 일방적 주장인 거지 피해자들의 의견이 전혀 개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람의 말을 100%를 믿고 법원이 이런 판결을 내렸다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유서에 나온 말은 다 뭡니까 그럼?
예. 예. 예.
그럼 죽으면서 이 사람이 거짓말을 썼다는 얘기예요? 아니 사람이 죽으면서 마지막 유서를 쓰는데 자기 마음에도 없는 말을 거기다 씁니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을 마감하겠다고 작정한 사람이라고 하면 밝힐 진실을 쓰는 게 일반적인 거죠.
예.
그게 일반적인데 유서의 내용을 보면 이 그 피해 당한 여성 입장에서는 이 남성을 너무너무 정말 그 뭐 이런 표현, 저주한다는 표현을 제가 썼는데 그 정도로 싫어하는 표현들을 썼어요. 당신 때문에 우리 가정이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라고. 그런데 판결을 그렇게 내렸다고 하면 저는 법원의 판결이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앞으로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되는 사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글쎄요, 법원이 좀 어떻게 좀 판단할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보도해도 되겠냐, 법적으로 문제 없겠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제 저희 직업상 굉장히 보수적으로 소극적으로 이야기했을 수밖에 없었고, 그 영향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건들은 하나도 보도가 안 됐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결국은 언론기관 입장에서도 의혹 단계인지 아니면 담당 기자 또는 데스크가 볼 때 이 정도면 확실하다.
예.
보도에도 나중에 틀리지 않겠다 라고 하는 그런 판단, 그런 확신이 없다면 보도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맞지 않겠느냐. 뭐 단독, 특종에 대한 욕심보다 이게 지금 이 국면은 한번 보도가 되고 나면 그 사실 여부를 가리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럼 그 후에 억울한 일이 나중에 밝혀진다 하더라도 출마를 못하거나 또는 출마를 한다 하더라도 낙선하거나 아니면 정당 당원 자격을 회복하지 못하거나 현실적인 그런 불이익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일반적인 경우보다도 좀 더 보수적, 소극적으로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런 의견도 제시할 수 있겠죠.
예. 알겠습니다. 이윤택 씨 같은 경우에 김남국 변호사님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성폭행이 안 들어갔습니다.
네. 네, 성폭행이 안 들어간 이유는 사실은 피해자가 성폭행과 관련된 피해자 진술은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윤택 씨가 저질렀던 범죄가 있었던 기간을 보게 되면 1999년도부터 해서 거의 17년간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여러 가지 범죄 중에서 전부 다 공소시효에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벗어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찰로서도 최대한 이 혐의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노력은 했지만 고소할 수 없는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범.
예. 정봉주 전 의원이 잠시 전에요, 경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좀 했나요?
네, 그러니까 좀 전에 2시에 경찰에 출석을 했는데요. 서울지방경찰청에 출석했는데 자신이 기자들을 고소했잖아요.
예.
최초 보도한 그 매체 기자 2명과 다른 매체 기자 4명에서 총 6명을 고소를 했다가 나머지 4명의 기자는 또 취하하고 지금 현재는 최초 보도한 그 언론사의 기자 2명만 고소를 한 상태가 됐거든요.
예.
이 2명을 고소한 이유에 대해서 소명하는 고소인 조사가 지금 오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시에 출석을 해서 2시부터 지금까지 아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을 건데요.
예.
이 출석하는 과정에서도 또 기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했는데 그 부분이 아마 저희가 준비가 그 영상이 됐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그 모습 보고 추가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신 사진 780장은 뭐 입증하시겠다는 취지인가요?
그 당시에 지금 문제되고 있는 2011년 12월 23일에 정몽주 의원 전 일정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으셨던 이유도 있으신가요?
일부러 공개하지 않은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입수해서 분석하는 데 좀 시간이 걸렸고요. 장수가 많아서. 그리고 뭐 이제 신빙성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법정 증거로 제출하는 거니까 <coughs> 단순히 언론에 공개하는 수준이 아니라 증거로 사용할 수준이 되는지를 저희도 확인을 해봤어야 되거든요.
성추행 주장한 피해 당사자를 고소하지 않은 이유는 뭔가요?
미투 피해자라고 자처하는 인물들이 자신이 피해자라고 이제 나오는 것을 저희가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언론기관이 제대로 검증을 거쳐서 보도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저희가 문제를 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고소하지 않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런 사람이 서울시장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입장을 밝혔는데 그거는 이후 조사에서 왜 그날 택했는지 그건 아마 조사 과정에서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성추행 사실 자체가 없었다는 건가요?
성추행 사실은 없었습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이상의 내용들은 저희가 들어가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수사기관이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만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이제 들어가시죠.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관심은 그 780여 장의 사진이 어떤 거냐는 거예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일단 성추행 사실이 없었고 호텔에 간 적도 없다.
예.
그걸 입증해줄 그 2011년 12월 23일 당일 오후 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자신의 행적이 전문 사진기사에 의해서 사진이 찍혔고 그게 거의 뭐 동영상처럼 780장이 촬영된 게 그대로 남아있다.
예.
이걸 경찰에 제출할 건데 이 사진이면 자신의 모든 그 성추행과 관련된 의혹들이 다 해소가 될 거다라고 지금 정 전 의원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지금 그 얘기를 하면서 오늘 경찰에 출석하는 그 모습인데요. 왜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냐라고 기자가 물었잖아요.
예.
사실 저 사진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는 지난 16일부터 정 전 의원이 계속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런 사진이 있다라고. 그래서 그러면은 왜 보여주지 않느냐를 두고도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뭐 이제 제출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저는 한 가지 남는 의문점이 뭐냐면 16일에 이런 사진이 있다라고
예.
정황 증거를 보고 사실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면 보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의혹 수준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도가 나온 다음에 검찰이나 경찰이 사법권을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렇다고 하면 언론사가 왜 모든 걸 다 확인하고 기사를 쓰지 않았냐고 얘기한다고 하면 그건 좀 무리한 요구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언론사는 문제가 되는 의혹이 된다고 하면 그 의혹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여론을 상기시킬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사법기관이나 아니면 정부가 그걸 파헤치고 문제에 대해서 더 밝혀낼 책임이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언론사가 일부러 거짓 허위 보도를 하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정말 타겟으로 해서 그 사람을 어떤 뭐 안 좋은 길로 빠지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했다고 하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누군가 피해자가 있고 피해자의 진술이 있고 그 진술이 상당히 믿을 만한 정황 증거가 있다고 하면 언론사는 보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이제 언론사에 보도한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삼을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저는 이제 정몽준 전 의원 측에서 저렇게 언론사를 상대로 특히 특정 언론사, 그 보도를 처음 했던 언론사를 상대로 해서 저렇게 강하게 나온 이유는 다른 언론사에게 이게 파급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의도 때문에 조금 우려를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한 언론사를 통해서 고소를 해놓으면요, 다른 언론사들이 기사를 쓸 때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본인들도 고소를 당할 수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어찌 보면 전략적으로 정몽준 전 의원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더 확산되지 않도록 막기 위해서 언론사를 대상으로 해서 고소를 진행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또 교수님 의견과 약간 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자면 최근에 그 수주 동안 기자들의 전화를 좀 받았습니다.
예. 예.
이러이러한 제보를 받았는데 이걸
정 전 의원이 발표를 했었고 16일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민주당에서 이 정 전 의원의 서울시장 출마를 위해서 복당을 지금 신청했다가 이제 보류된 상황인데 신청을 했을 때가 바로 그날이었거든요.
예. 그랬죠. 예.
신청해서 복당 심사가 이루어지던 때가 16일입니다.
예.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 성추행 의혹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라면 왜 민주당 자격심사위원회가 열릴 때 거기에 제출하지 않았는지.
그렇죠. 당연히 드는 의문입니다.
예, 그 민주당 최고위원회가 열려서 만장일치로 정 전 의원의 복당을 불허했거든요.
예. 예.
만장일치로. 그때 왜 이걸 제출해서 소명하지 않았는지. 민주당 최고위원회에도 정 전 의원이 뭐 2시간 정도 가서 자신의 혐의에 대해서 소명을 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왜 그때 소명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여전히 의문점이 지금 남는 상황인데 어쨌든 이 사진은 아직 언론에 공개가 안 됐는데 오늘 밤에 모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개를 하겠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사진이 나오면 보고 예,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봐야겠네요. 예. 최진봉 교수님, 또 변호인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왜 그 폭로한 여성을 고소한 게 아니고 언론사를 했느냐.
예.
거기에 대해서 언론사가 검증을 제대로 해서 보도를 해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성폭력, 성추행 관련해서 이게 검증이 가능한 겁니까?
그렇죠.
언론사가?
검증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지만 상당히 어렵죠.
예.
그러니까 언론사가 어떤 사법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언론사의 기자들이 최대한 노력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보도하기 전에 너무 이렇게 만약에 사실관계 전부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사법권도 없는데 경찰이나 검찰처럼 사법권이나 있으면 강제조사를 할 텐데 뭐 답변을 안 하거나 어디 가서 물어봤는데 얘기 안 하면 결국
예.